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어 나그네의 삶이 무엇인지 모범을 보여주셨으니 우리가 주님의 순례길을 따라 가는 동안에 세상이 좋아 머물지 않게 하시며 세상의 풍요와 빈곤 가운데 절제하게 하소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고 마시게 하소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다시 오실 그 날을 사모하며 우리에게 약속하신 새하늘과 새 땅으로 풍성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주신 것으로 형제와 이웃과 가난한 자들과 함께 할 때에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하고 있음을 깨닫게 하소서. 마음의 욕심과 조급함과 불안함으로 어리석은 길에 서지 않게 하소서. 불경한 저를 불쌍히 여기시어 순종하게 하시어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옵소서. 저의 마음을 제어하시며 주님의 보호하시는 손길 아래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